명사의 쓰임에 대해서 한번 보자. 명사의 쓰임, 즉 명사의 종류를 우리가 한번 보면 보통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음, 집합 명사, 그리고 고유 명사가 있을 거고 또 물질 명사, 마지막으로 그렇지, 추상 명사. 이렇게 해서 전부 다섯 개의 명사가 있지. 자, 보통이랑 집합 명사는 우리가 셀 수 있는 가산 명사라고 하고 고유 물질 추상 명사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 자, 여기에서 지금 셀 수 있는 명사라고 제목이 돼 있는 건 즉 보통 명사랑 집합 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다는 얘기야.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자. 어, 셀 수 있는 명사에는 한 개를 나타내는 경우, 개수가 한 개일 때 단수, 이때는 a나 an을 붙이게 되고 복수일 때, 즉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한다? 복수형일 땐 단어 끝에다 s나 es를 붙여서 복수를 나타낼 거다. 그 개수가 많을 때는 many를 써서 많은 명사 이렇게 표현할 거고, 적을 때는 a few 명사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 some, any, no라고 하는 거는 얘네 셋은 어, 셀 수 있는 명사뿐만이 아니라 셀 수 없는 명사에도 사용이 되니까 이 셀 수 있는 명사에만 사용되는 many, few하고는 좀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many, few, some, any, no는 다 수량 형용사라는 거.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명사 꾸며주니까 이러한 수량 형용사 뒤에 명사를 쓰면 된다는 거지. 보통 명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단어들이 여기에 속하게 될 텐데 아, 사람이나 사물, 동물을 가리키는 명사이다. 사람을 가리키는 거 예를 하나 들어볼까? 어, doctor, 지문에 나와 있는 doctor도 있겠고 또 학생을 가리키는 student나 뭐 scientist, 과학자 이런 것도 전부 보통 명사다. 사물을 나타내는 경우는 음, 여기 지문에 나와 있는 stable, 마구간 이런 것도 있고 desk라든지 책상 이런 것도 전부 사물, chair, 의자 이런 게 보통 명사에 다 속하는 거다. 그리고 동물은 고양이, cat, 개, dog, 지금 지문에 나와 있는 horse, 말 이런 것들이 또 보통 명사에 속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는 많은 단어들이 다 보통 명사에 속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그러면 집합명사라고 하는 건 뭘까? 집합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이 모여 이루어진 집합체를 나타내는 명사이다. 즉 구성원들이 있다는 얘기겠지? 예를 들면 family라든지 클래스, 학급, audience, 청중, 팀 이런 것은 어때? 구성원들이 모여서 하나의 그 집합체를 이룬 거지. 자, 이런 걸 우리가 집합 명사라고 한다.
자, 집합 명사는 하나의 단위로 보아 단수 취급을 하게 될 텐데, 자, 영국식 영어에서는 구성 요소를 강조하고자 할 때 복수 취급을 한다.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예문을 보면서 쌤이 설명을 하도록 할게. 자, 첫 번째 지문을 보면 내 가족은 더 중요하다. 나에게 어떠한 것보다 더 중요하다. 지금 이 가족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집합체. 그래서 이걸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단수 취급을 했지. 그런데 두 번째 문장 한번 봐보자. 나는 희망한다. 너의 가족이 건강하기를 희망한다. 물론 여기에 is를 쓰기도 하겠지만 구성 요소를 강조를 하고자 할 때, 즉 너의 가족 멤버를 하나씩 하나씩 그 구성 요소를 강조하고자 할 때 이렇게 복수를 쓰기도 한다라는 거지. 물론 지금 세 번째 문장처럼 이렇게 family가 가족이 여러 가족이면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복수를 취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이 문장은 오십 가구이기 때문에 family에다가 복수 형태를 취하게 된 거고 동사 역시 복수 동사를 이렇게 뒤에 붙이게 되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조금 기억을 해둬야 될 게 police나 people 같은 단어들을 우리가 조금 다르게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지금 보기에는 어, 단수 형태지만 얘는 어, 복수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라는 거. 무슨 얘기냐? 예문을 한번 보자. 그 경찰관들은, 얘는 police라고 하는 게 복수처럼 보이지 않지만 이거 자체가 경찰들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 그래서 복수 동사를 이렇게 뒤에 붙여야 되는 단어고, 그리고 people이라고 하는 단어도 보기에는 복수처럼 보이지 않지만 이 단어 자체가 사람들이라고 하는 복수의 의미가 있어서 복수 동사를 써야 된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쌤, 책을 보다 보니까 자, a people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혹은 peoples라고 해서 s가 붙은 걸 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때 이렇게 a를 쓰거나 복수 es를 붙이는 경우 이때 people의 뜻은 사람들이 아니다, 뭐다? 그렇지, 민족이라는 뜻이다라는 거. 요거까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 이번에는 셀 수 없는 명사를 한번 보자. 셀 수 없는 명사의 종류 세 가지 다시 한번 짚어보면, 그렇지, 고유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물질명사, 마지막으로 추상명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 자, 이러한 셀 수 없는 명사는 기본적으로 셀 수가 없으니까 단수 하나를 나타내는 a를 붙인다거나 복수를 나타내는 s나 es를 붙일 수가 없다라는 거. 이건 너무 기본적인 내용이 될 거고, 자, 하나씩 보면 고유명사부터 한번 보자. 고유명사는 뭐다? 고유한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다. 그러니까 사람, 장소, 요일과 같은 고유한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그래서 항상 뭘로 쓴다? 대문자로 쓴다. 사람 이름 이렇게 앞에 대문자로 이렇게 쓰게 될 거고, 우리가 장소 나타내는 부산, B 대문자, 멕시코 대문자, 일요일이라고 하는 것도 S 대문자로 쓰지. 자, 이러한 것들이 다 고유명사가 된다.
두 번째 물질 명사를 한번 보자. 물질 명사는 어, 중요할 텐데 일정한 형태가 없는 물질을 나타내는 명사. 교재에는 이렇게 적혀 있긴 한데 우리가 지금 물질 명사에 속해 있는 단어들을 보면 알겠지만 그냥 보기에는 얘가 가구니까 보통 명사일 것 같고 돈도 보통 명사일 것 같지. 그런데 물질 명사에 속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물질이긴 한데 셀 수 있는 거면은 보통 명사가 되겠지만 셀 수 없는 걸로 보겠다라고 하는 물질들은 전부 물질 명사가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furniture 하면은 얘는 셀 수 없는데 이 퍼니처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그 가구들, 예를 들어 desk라든지 chair 이런 거는 또 각각 또 보통 명사, 셀 수 있는 명사로 보고 있고 money는 셀 수 없는 물질 명사지만 money에 속하는 각각 예를 들어 달러라든지 센트라든지 이런 건 또 복수가 가능하지. 예, 그것도 좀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물질 명사에 사용된 수량 형용사는 뭐가 있느냐? much, 많은 걸 나타낼 때, 적은 걸 나타낼 때는 a little, 그리고 some, any, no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셀 수 있는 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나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추상 명사를 한번 보자. 추상 명사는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을 나타내는 명사이다. 예를 들어서 정보라고 하는 거, 그다음 여행, 지식, 진실, 사랑, 친절, 충고. 자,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지. 하나의 개념들일 텐데 이러한 개념을 나타내는 명사를 우리가 추상 명사라고 한다. 어, 추상 명사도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우리가 많은 걸 표현할 때 much를 쓰게 되지. 그러니까 much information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적은 것은 a little을 쓰게 되겠지. A little information. Some, any, no는 앞에서 계속 설명했지만 얘는 셀 수 있거나 셀 수 없거나 어디에든 사용되는 그러한 수량 형용사니까 추상 명사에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할게.